공부하는 이제 요령은 없어요. 요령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근데 요령이 없어요. 요령이 있으면 이제 유의가 되는데, 유의가 되어도 좋으니까 요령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근데 없어. 요령이 있다 그러면 어떤 게 요령이냐면 그냥 오래 안 걸리는 게 요령이에요. 오래 안 걸리는 게. 왜냐하면은 오래 걸린다는 말은 그만큼 쓸데없는 짓을 했다는 거고 시간을 낭비했다는 거거든. 그냥 간단해. 그러니까. 제일 좋은 요령이 그거예요. 오래 안 걸리는 거. 통할 때는 곧장 통하니까 그냥 문득 그냥 순식간에 그냥 끝장이 나버려요. 오래 걸린다고 체험이 더 크고 또는 체험 뒤에 공부가 뭐 저 잘 되는 거냐, 그런 보장 없습니다. 아무 보장 없어요. 그런 거. 제일 좋은 거는, 제가 보장할 수 있는 제일 좋은 거는 그거예요. 시간이 적게 걸리는 거야, 무조건.